안녕하십니까. 이번 차시에서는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이 되는 강력한 기술들, 이러한 영향력들을 파악하고 긍정적으로 견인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zoom in, zoom out 전략이 요구된다. Zoom in이라고 하는 것은 좀 더 이제 확대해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분야를 점점 크게 확대해서 보는 거고, 줌 아웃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멀리에서 전체를 한번 살펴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zoom in은 특정 기술의 성격과 그 잠재적 파괴력을 이해하는 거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줌 아웃, 전체를 봐야 돼. 숲 전체를 봐야지 나무를 봐서는 안 되겠다. 그러니까 둘 다는 봐야 되지만 하여튼 줌 아웃은 여러 기술을 연결하는 패턴과 이러한 패턴들이 우리에게 끼치는 영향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자. 전체적으로 한번 봐야 된다. 4차 산업혁명의 기술 변화를 공부할 때 기술이 아닌 시스템에 집중하자. 이게 전체적인 시스템에 집중하자는 거예요. 단순한 단편적인 그 기술을 보지 말고 그 기술들이 복합적으로 연결된 큰 시스템을 한번 보자고 하는 거고요. 기술 자체를 깊이 있게 이력하는 노력 없이는 기술이 어떤 비즈니스라든지 정부, 사회 시스템처럼 우리와 밀접한 제도를 어떻게 바꾸는지 제대로 이해할 수는 없죠. 이게 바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직면한 도전과제다. 이걸 이제 두 갈래로 극복할 수 있는데, 각각의 기술들을 최소한 수준으로 필요한 만큼만 이해하고 공부하자. 우선 수박 겉핥기식으로 단어라도 알아듣자. 그래서 여기 나오지만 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전문가들과 지적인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되겠다. 이게 뭐 지적이진 않더라도 저 사람이 하는 말을 이해할 정도는 해야 된다. 이게 이제 첫 번째입니다. 그 옛날에는 이제 우리 깊게 이렇게 물론 이것도 필요해. 응? 이렇게 공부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지금은 요즘 세상은 이렇게 공부하는 것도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험하고 가치가 어디서 만들어질 수 있는지를 탐구하도록 도와줄 것이다. 이제 여기서 계속 주장하고 있죠. 12개의 새로운 기술들을 간결하게 소개함으로써 그 수준의 이해력을 높이도록 한다. 이 12개의 기술. 이 챕터는 이제 두 갈래 접근법 중에서 두 번째 접근법에 대해서 다룰 예정인데, 점들을 연결, 기술과 기술들을 연결해서 앞으로 우리 이 산업이 어떻게 발전해 나갈까 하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기술들의 발전 추세, 어디로 가냐? 상호 연결성, 이런 기술들이 상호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뭐 나오냐.
4차 산업혁명의 역동성을 이해하자. 그다음에 이런 기술들이 어떻게 연결돼서 우리 사회에 영향을 주는지를 봐야 된다. 오늘 등장한 기념비적인 기술들, 이게 내일의 기술 발전과 새로운 적용 방식으로 그 빛을 잃게 된다. 그 뭐 저기 항상 하는 얘기가 뭐예요? 어? 라디오가 전체적으로 뭐 라디오 스타인데 그게 이제 TV가 나오면서 사라진다는 거잖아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 그 앞에 기술들이 이제 사장된다. 제가 이제 가장 깊게 그 왜 있잖아요. 뭐 윌터인가요? 윌터. 윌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이거 꼭 현실이 된다. 이거 아직도 안 보신 분 있으면 한번 보세요. 이거 한번 보시라고. 요게 이제 그 필름이 디지털로 가는 요 시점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 또 새로운 느낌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라이프지가 이제 폐간이 되죠. 폐간이 되는 걸 기준으로 해서 지금 거의 필름 사진기 쓰는 사람 없잖아요. 다 디지털로 쓰고 있잖아요. 이 새로운 기술들이 이제 앞에 아날로그의 기술들을 이제 완전히 그 변화시킨다 그러죠. 변화시킨다. 때문에 이처럼 빠르게 변화하는 세계에서는 새로 등장하는 필수 기술을 반드시 습득해야 된다. 12개를 꼭 한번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런 산업이 될 거다. 그래서 4차 산업혁명 기술들의 몇 가지 일반적인 측면, 이게 이제 공통적인 일반적인 측면을 보고 이런 기술들이 서로 어떻게 연관돼서 효과를 창출하는지 보자. 그래서 이제 줌 아웃해서 이런 점들을 연결하다 보면 이제 좀 크게 거시적으로 한번 보다 보면 이런 새로운 시스템, 이 새로운 기술들은 디지털 시스템에 의존하는 동시에 그 시스템을 확장하고 디지털 기술의 상호 운영성으로 인해서 빠르게 확산돼서 우리 스스로를 포함한 물리적 제품으로부터 표현될 수도 있고 또는 예측 불가능하거나 파괴적인 방식으로 결합되면서 유사한 혜택과 도전 과제를 난다. 이게 이제 그 파괴적 방식이라는 거는 기존에 우리가 이제 3차 산업 시제에 있던 이런 그 사업 모델이라든지 산업들이 이제 파괴된다는 거예요. 파괴되고 새로운 형식이 이루어진다 하는 거고. 그 4차 산업혁명 기술의 가장 분명하고 확실한 측면은 디지털 시스템을 크게 확대하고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이 디지털 기술.
아날로그와 디지털, 어? 이게 항상 맨날 나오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거 디지털의 시작을 하드웨어적 관점에서 한번 이제 보려고 하고, 이 4차 산업혁명들의 기술들은 3차 산업혁명 시대에 구축된 디지털 영역, 역량. 예. 이게 이제 우리 언제적으로만 돌아가나요? 1980년대만 하더라도 이때는 그 워키토키라고 그러잖아요. 들으면서 이 카세트 테이프 이렇게 듣고 다니는 거. 그것만 하나 있었어도 완전히 먹어주던 그런 시대였는데, 물론 어떤 분들은 아유 50년 전 말씀하시고 있네 이럴 수도 있지만 불과 엊그제 얼마 안 된 것처럼 느껴진단 말이에요. 이러다가 요게 바뀌면서 이제 뭐 아이리버 하면서 저기 MP3 플레이어 나왔잖아요. MP3 플레이어. 예. 기억나십니까? MP3 플레이어 나오기 전에 여기 이제 CD가 좀 있었고, 이런 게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구축된 기술들이 디지털 네트워크를 필요로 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한다는 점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다. 3차 산업혁명의 디지털 네트워크, 디지털 네트워크가 2차 산업혁명의 전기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구축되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2차 전기가 없던 시절 어떻게 됐나 하는 것도 생각해 보세요. 전기가 없이 생활 자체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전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또 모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전기. 그래서 이 책에서 논의되는 모든 기술들은 지난 60년 동안 세계를 바꾼 정보 처리 기술, 정보 처리 기술, 그리고 이제 결국 정보 처리하면은 컴퓨터를 빼놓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 컴퓨터, 그렇죠? 컴퓨터가 생김으로 해서 이런 정보 처리 기술이 됐고, 정보 저장, 정보를 저장할 수 있는 기술, 그 다음에 통신 기술. 우리 통신 저번 시간에 아주 여러분들 재밌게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좀 제가 조금 깊이 있게 설명을 했어요. 이게 이제 1900년에 마르코니, 이탈리아의 마르코니에 의해서 이제 시작이 됐다 하는 걸 봤고, 그게 불과 120년 전에 일어난 이 통신 기술이 지금 오늘날에는 모든 전 세계인이 통신으로 엮여 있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죠. 신기술의 이러한 특성 때문에 때로는 신기술이 단순히 디지털 혁명의 연장선상에 있다는 결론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저 같은 사람 솔직히 저는 이건 디지털 혁명의 연장선상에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결국 컴퓨터 아니냐 맨날 얘기하는 게. 이 컴퓨터가 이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있는데 하드웨어는 이제 발전할 대로 발전했다. 이 정도 하드웨어는 충분하다. 그럼 결국 소프트웨어가 더 뒷받침돼야 되지 않냐. 그러다 보니까 4차 산업혁명은 코딩이 핵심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자꾸 얘기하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차이점은 4차 산업혁명의 기술들은 오늘날 디지털 시스템을 파괴하고 완전하게 새로운 가치의 원천을 만들 거다. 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런 디지털 시스템을 완전히 파괴할 거다. 이를 통해 오늘날 모든 조직들이 이해하려고 애쓰는 디지털 기술의 충돌은 내일에는 당연히 여기는 핵심 비즈니스의 인프라가 될 거다. 핵심 비즈니스의 인프라가 될 거다. 자, 인터넷 뭐 제일 중요하죠. 인터넷으로 지금 돈 많이 번 사람들 많잖아요. 어? 우리 이 에어비앤비 있죠? 에어비앤비. 여러분들이 해보셨어요? 에어비앤비 뭐 호텔스닷컴, 어? 호텔스닷컴 왜 방 빌려주고 하는 거. 지금 보면 우리 전 세계적으로 그 메리엇이라고 하는 데가 호텔은 제일 많답니다. 호텔은 메리엇 그룹이 제일 많이 갖고 있는데, 메리엇. 지금 현재 이 메리엇보다 에어비앤비가 더 크다는 거예요. 그 거의 뭐 크거나 비등하다. 근데 재밌는 건 에어비앤비는 빌딩 하나 없어. 호텔 하나 없다고. 그런데 이런 숙박업에 공룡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결국 인터넷이 만들었어요. 인터넷이. 어? 여러분들 저도 이제 깜짝 놀란 것 중에 하나가 옛날에 한 뭐 몇 년 전에 이제 베트남 호치민 가가지고 어디서 자야 되나 막 그럴 때 뭐 그냥 호텔스닷컴 딱 들어가 보니까 바로 옆에 어? 일반 뭐 한 8만 원짜리 호텔인데 호텔스닷컴으로 자면은 4만 원이다. 그래서 잔 기억이 있습니다. 이게 인터넷이 거의 뭐 없이는 이제 생활할 수도 없고 인터넷을 잘 활용한 사람들이 이제 거부들이 돼가는 거죠. 컨텐츠로 얘기하면은 이제 넷플릭스가 이제 뭐 거의 컨텐츠 대여 사업으로 이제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고. 자, 이런 와중에 인터넷을 단순히 전기 네트워크의 응용 기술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냐 이거죠. 나? <laughs> 나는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2차 산업혁명의 사고방식으로는 인터넷이 완전하게 새로운 가치 창출의 생태계라는 것을 이해하기는 어렵다. 좀 더 이제 사고의 영역을 키워야 될 거다. 자, 이와 비슷하게 미래에는 구조화되지 않는 데이터를 통해서 스스로 학습하는 알고리즘을 단순히 디지털 컴퓨팅의 어플리케이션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을 거다. 이게 이제 점점 뭐 빅데이터 이런 얘기 들죠. 빅데이터 이런 어떤 수많은 데이터들을 잘 정제해 가지고 가치를 창출하는 거야.
4차 산업혁명 시대는 3차 산업혁명의 사고방식으로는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새로운 가치 생산의 생태계가 만들어질 거다. 어? 우리가 이런 에어비앤비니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잘 안 하는데 우버, 어? 우버, 우버 있잖아요. 우버, 우버 산업도 뭐 어마어마하죠. 자기들이 연결만 해줘. 따라서 현재 디지털 파괴도 새로운 도전과 기회로 봐야 된다. 이 디지털 파괴라는 것은 기존의 사업이라든지 그 산업이라든지 사업 모델들을 이 파괴된다는 거예요. 파괴되고 새로운 형태의 그런 산업이 시작될 거다 하는 거거든요. 제가 볼 적에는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에어비앤비 이제 이런 거. 자, 두 번째 측면은 4차 산업혁명의 기술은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다. 이게 어떤 기술이라는 게 이렇게 직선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갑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본 그래프도 보면은 불과 우리 인류가 100년 동안 변한 게 수십억 년 동안 변한 것보다 더 많다는 거잖아요. 어? 믿을 수가 없을 정도죠. 물리적인 제품으로도 등장해서 우리 삶에 자연스럽게 스며들 거라는 점이다. 자, 새로운 기술이 빠르게 발전할수록 우리는 그 기술의 파괴적 영향력에 보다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된다. 4차 산업혁명의 기술은 3차 산업혁명의 디지털 네트워크, 이 디지털 네트워크 이제 거의 뭐 다 디지털이죠. 에서 구축되고 확산되기 때문에 과거 산업혁명의 기술보다 훨씬 빠르게 확대될 것이다. 이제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바뀔 거다. 디지털 네트워크는 이런 지식과 아이디어의 확산을 보다 빠르고 광범위하게 만들기 때문에 물리적 제품들이 신속하게 등장하고 확산이 되죠. 우리 이제 이런 아이디어 이런 것도 그 배달의 민족 있잖아요. 배민. 응? 이것도 이제 아이디어 하나 가지고 이제 전체적인 그 음식 배달 사업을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에 비해서는 에어비앤비하고 비슷한데 여기 자기네들은 식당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으면서 어? 거의 모든 지금 많은 수익을 창출하고 있잖아요. 이게 아이디어에서 시작되고. 한번 순수한 디지털 제품과 서비스의 경우 극단적으로 낮은 비용으로 복제가 가능하다. 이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이지. 이 디지털 서비스는 극단적으로 낮은 비용으로 복제가 가능하다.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이제 뭐야, 가요 톱10 막 이래가지고 나오면 카세트에다가 저장을 해서 팔았단 말이에요. 얼마인지 기억도 안 나는데. 하여튼. 근데 지금 이 카세트의 가장 큰 문제는 이걸 또 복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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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날로그는 복제하면 할수록 음질 저하가 돼. 어? 음질이 저하돼서 한 두 번만 해도 못 들을 지경이 돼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이 음반 시장이 형성이 됐잖아. 그러다가 이제 요게 CD로 바뀌면서 이 CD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게 이제 디지털화 된 건데 이것만 하더라도 이제 음질이 괜찮았는데 이게 이제 파일로 돼버렸잖아요. MP3 파일이 되고 뭐야 AVI 동영상 파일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애들은 그냥 카피 누르면 바로바로 동일한 그 퀄리티로 나와버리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이 복제가 되는 것이 이제 디지털의 가장 큰 문제다 이거고. 자, 도표에서 볼 수 있듯이 전화기 사용자가 1억 명 도달하는데 75년이 걸렸대요. 75년. 1억 명 하는데 어? 75년 걸렸다. 75년. 여러분들은 기억도 잘 못할 거예요. 이 전화기 있는 집은 뭐 굉장히 부유한 집이었던 시절도 있어, 우리. 뭐 청색 전화, 백색 전화, 나 지금도 기억은 잘 안 나는데 하여튼 뭐 그런 거 있었고, 전화할 때 이렇게 돌려가지고, 교환은 나와가지고 몇 번 해줘요. 그럼 그러던 시절. 근데 이게 1억 명 돌파하는데 75년 걸렸는데, 인터넷이 나오면서 인터넷 사용자가 1억 명, 1억 명 되는데 10년이 안 걸렸다. 10년이 안 걸렸다. 여기 이제 핸드폰 나왔죠. 또 우리 인류의 생활을 바꾼 것 중에 하나지. 인터넷. 어? 어. 페이스북 보세요. 페이스북. 페이스북하고 인스타그램, 응? 왓츠앱 요 세 개 지금 사용자가 25억 명이라는데 25억 명. 어? 이제 뭐 25억 명이면 뭐 전 인류의 반인데 노인들하고 그 애기들, 응? 10세 이하의 애기들 딱 빼고 나면 뭐 전 세계 전부 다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지 않아요? 이 정도로 쓸 수 있다 이거지. 이 4차 산업혁명 기술이 확산되는 속도가 빨라질수록 이 기술이 투자되고 생산, 조직 전략, 산업 구조와 개인의 행동 양식에 끼치는 영향도 무지무지하게 커질 수밖에 없다 할 거고.
여기 이제 도표사는 다음에서 볼 건데 인공지능 기업은 기하급수적으로 등장하고 인수되는 과정을 거치고 있다. 보면은 인공지능 기업의 인수합병 건수가 이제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는 거죠. 그 어느 때보다 똑똑한 알고리즘을 사용함으로써 직원의 생산력은 빠른 속도로 향상되고 대표적인 예로 고객 관리 업무에서 챗봇은 직원들의 고객 상담을 도와주고 있다 이거죠. 그죠? 근데 이 반대로 얘기하면 이 직원, 전 항상 좀 반대로 생각해. 이 또 챗봇이 나옴으로 해서 얼마나 많은 그 실직자가 생길 건가. 이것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지. 예? 그렇죠? 이거 안녕하세요 고객님 여기 지금 해줘야 되는데 이걸 챗봇이 해버려. 어? 어. 이런 것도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될 거다. 이제 한마디로 뭐냐면 인간이 필요 없다는 거죠. 인간이 필요 없는 잉여인간이 된다는 거야. 인간이. 응? 안 돼. 우리 4차 산업을 우리 공부해가지고 잉여인간이 되는 걸 막아야 돼. 어? 어. 4차 산업혁명의 기술은 디지털 세상에서 크게 성장하고 있지만 가상세계에만 머무르지는 않을 거다. 이 가상세계가 이제 실질적인 실세계하고 물리적인 세계하고 이제 요걸 잘 결합하는 사람. 이게 이제 어마어마한 산업이 되고 있다 하는 걸 자꾸 이제 얘기하는 거고. 자, 3차 산업혁명은 물리적 제품을 코드로 바꿈으로써 비물질화를 가능하게 했다. 대표적으로 아날로그적인 카세트 테이프, 뭐 LP판이 카세트 테이프로 바뀌는 것도 이게 아주 굉장한 혁명이라고 그랬어요. 왜냐면 이동 중에서도 쓸 수 있잖아. 근데 이게 이제 디지털에 대한 CD로 바뀌었잖아. CD로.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CD로 바뀐 다음에 온라인에서 공유 가능한 디지털 음원 파일로 바뀌었잖아요. MP3 파일로 바뀌면서 이거 가지고 이제 사업하는 사람들, 우리 지금 현재로는 뭐 멜론이라든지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많이 있잖아요. 이런 걸로 바뀌면서 사업 모델이 막 달라지는 거야. 뭐 지금 와서 카세트 테이프 만든다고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뜯어 말려야지. 자, 4차 산업혁명의 기술은 이와 반대되는 과정, 즉 데이터를 활용해서 다양한 물리적 제품이나 서비스 만드는 것을 가능한다. 반대로 지금까지는 이 아날로그 쪽의 그 물리적 제품을 데이터로 만들었다면 이제는 이 데이터를 통해서 실질적인 제품을 만드는 이런 쪽으로 갈 수 있다는 거잖아. 그럼 예를 들면 이제 3D 프린터는 엔진의 부품이라든지 식품, 심지어 살아있는 세포까지도 만들어내는 시대가 됐고, 예, 우주선에서 이제 필수가 이제 3D 프린터가 됐다 이 말이에요. 어? 그래서 뭐가 고장났다, 없어졌다 그러면은 지구에서 데이터를 보내. 데이터 보내면 여기서 3D 프린터로 쫙 만들어서 쓰는. 그 다음에 IoT, 사물 인터넷, 모든 걸 다 인터넷으로 연결하겠다 이거잖아요. 어? 이 사물 인터넷 다음에 나온 게 뭐, 어? 모든 거잖아요. 모든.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자동차도 시동 걸면은 우리 스마트폰처럼 바로 얘가 어디로 갈 건지 등록하고 말이에요. 지금 그 얼마 안 남았어요. 제가 볼 적에는. 뭐 거의 이제 그런 연결 시대가 올 거다. 그러면 조명, 거실에 조명을 끈다. 이거는 이제 저기 중학생들도 만들어. 어? 난방을 키던 거. 이건 뭐 새로운 아파트에 다 들어가 있죠. 가상의 개인 비서에게 말을 하고 로봇과 드론, 로봇과 드론. 이제 로봇 나오니까 이제 전쟁은 다 로봇이 할 거야. 이제 사람은 안 해. 그리고 자율주행 자동차, 이것도 어느 정도 이제 완성이 들어와 있죠. 자연스럽게 세계에 스며들고 있다. 오늘날의 기업들이 제품과 서비스에 새로운 기술을 적용하여 새롭게 출시하고 있다. 미국의 운송회사 UPS, 이제 미국의 이제 UPS가 그 택배 회사, 택배로 굉장히 그 큰 회사인데, 이런 UPS가 생산 전문 업체하고 협업해서 고객사들이 값비싼 컴퓨터와 절단 기계를 사용하지 않고도 스스로 시제품을 만들고 실험할 수 있는 3D 프린팅과 스캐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이게 이제 UPS가 이제 저런 것까지 진출했다는 거고요. 자, 4차 산업혁명 기술은 우리를 둘러싼 물리적인 세계의 일부가 되는 것을 멈추지 않고 우리 자신이 될 거다. 이제 그냥 우리 생활이 바뀐다는 거예요. 이게 4차 산업 기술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도 모르고 바뀌는 거야. 어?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미 스마트폰을 자기 신체의 일부처럼 느낀다. 우리 집을 나올 때 제일 먼저 스마트폰부터 챙기죠. 스마트폰 없으면은 일도 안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웨어러블 컴퓨터에서 가상현실 헤드셋까지 오늘날 많은 기기들은 향후 우리의 뇌를 비롯해서 몸에 삽입될 것으로 예측된다. 외골격과 인공보철은 우리 신체 능력을 강화할 거고, 신경기술의 발전은 우리의 인지 능력을 향상시킬 거다 하는 거죠. 자, 우리는 우리의 유전자까지 바꿔, 유전자와 우리 자녀의 유전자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조작할 수 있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면 인간과 기계 사이에 어디에 선을 그어야 되냐? 그럼 인간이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라는 아주 그 원초적인 생각을 해야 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죠? 예.
과연 이 기술의 발달이, 제가 항상 생각하는 건 그거야. 그럼 기술의 발달이 인간을 행복하게 하냐? 난 그게 이제 항상 문제죠. 그러다 보니까 또 한편에서는 나는 자연인이다가 아주 그 인기라는 거 아니에요? 그건 뭐냐면 인간들이 너무 이런 그 고도화된 산업에서 살다 보니까 자꾸 자연을 찾고 자연으로 돌아가고 싶은 이런 사람들도 많아진다는 겁니다. 자, 1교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